뭐 이렇게 얘기를 해?
이렇게 했다면 우리 다 같이 좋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듣는 사람에서 아 그랬구나.
아니 그래 듣는 사람은 아 그랬구나 좋다 하고 또 이따가 가면은 하나 망해서 또 이러 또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점점 목소리가 높아지는 거라고.
아니 그랬구나. 내가 <laughs> 그게 아니라 아이고 내가
내가 지금 몇 번을 얘기했지?
씨 아이고 내가 그랬다면 <laughs> Vamos
아이고? 어? 노력하고 존중하자. 대답해. 대답하라고.
vamos
아이, 얘기한 난 좋다고 됐어.
얘기한 거야. Vamos 뜻이야.
나는 서로라고는 얘기 안 했어. 그냥 존중하고 <laughs> 배려하자 했는데. 근데 신발 벗으라는 소리가 있어? 아, 뭐야? 보자. 매콤한 화이트 와인 육수로 맛을 더해 봉골레 느낌이래. 좀 매콤한 봉골레 느낌인가 봐. 피시미니에.
그 다음에 스테이크가 나온다.
내가 여기서 먹고 싶은 거는
아무거나 다 좋은데.
그러면 그냥 이 메인은 만약에 시키면 안심 스테이크. 쓸까?
그래.
반만?
어.
아닌가? 이거 먹는 거야?
어.
괜찮아?
몰라, 먹어보고. 몰라.
안 할 거야?
자기 하는 걸 봐서.
뭐?
자기 하는 거 봐서.
내가 하는 걸 본다고?
그래.
자기가 몰라.
씨.
왜 이래 이거?